연말노래 진짜 좋은 거 많은데. 또 뭐 있지? 추천해주세요. 연말노래. 아, 저 요즘에 맞아. 제가 플레이리스트가 듣는 것만 들으니까 새로운 노래도 한번 추천받아볼게요. 여러분한테. 연말노래 추천해주세요. 저는 연말노래 좋아해요. 그런 크리스마스 캐롤 느낌 나는 노래. 사랑이라는 말? 종소리 맞아. 종소리 듣고. 맞아. 소녀시대 선배님들 첫눈에라는 노래도 좋아하고. <gasps> Must Have Love. 함께 있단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아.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해. <gasps> 맞아, 저것도 너무 좋아. 레, 레드벨벳 선배님들 그 세 가지 소원. 첫 번째 소원, 너와 나 오늘처럼 행복하길. <gasps> 이것도 좋아요. 비투비 선배님들 울, 울, 울어도 돼. <laughs> 말을 못해. 크리스마스 백 뭐지? 크리스마스 어디 가도 커플 나만 외로워 죽겠지. 저 이거 진짜 많이 들어요. 샤워할 때. 맞아. 하얀 겨울, 눈의 꽃, 십이월 삼십이일. 아, 이거 진짜, 진짜 명곡. 아, 진짜 명곡. 십이월이라고 삼십이일이라고 삼십삼일이라고 네가 올 때까지 나에겐 아직 십이월이라고. 노래 좋아하고. 이야, 이야. 우와! 비니 덕에 팬 됐었는데 괴팍한 오형제에서 문제 잘 맞추는 거 보면서 더 매력을, 아이고, 매력을 느꼈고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어머, 이렇게 좋은 말을 해주시다니. 하합니다. 많이 많이 예뻐해주세요. 비니. 응.